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사입니다. 오늘은 구천칠백십 번을 진지하게 평가를 해보았습니다. 친절도를 알아보았습니다. 기사님 자체는 친절하게 대해주셨습니다. 청결도는 아, 봉투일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. 현재 이용 중인 버스는 배차 가격은 나쁘지 않았습니다. 말하고 싶은 말 적어주시면 되는데 신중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되겠습니다. 저는 뭐라고 적어놨냐면요. 저는 뭐라고 적었을지 맞춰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뭔가 의미 있는 말도 될 수 있겠지만요.
이번 정류장은 해설 아파트입니다.
신일에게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중고차는 안 내렸으면 적고 제출하였습니다. 오늘의 설문조사는 여기까지입니다.